자, 다시 한번 위에 뛰는 부분 있잖아요. 거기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One, two 차고 놓고 back. One, two 차고 놓고 back 한 다음 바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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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렇죠. 다시 한번 five, six, 시작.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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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고. 그렇죠. 자, 혼자서 한번 해볼까요? 준비 five, six, 시작. 이제 나에게 주어진 새로운 꿈만 간직하고 싶어. 어, 어, 셋, 넷. 그렇죠. 다시 한번 준비 시작. 이제 나에게, 봐봐요. 여기가요. 이렇게 집어넣으면서 손을 빵 차주셔야 돼요. 그렇죠. 다시 한번 시작. 이제 나에게 주어진 새로운 꿈만 간직하고 싶어. 어, 어, 여기가 조금 더 길어요. 딴딴딴 셋, 넷. 그렇죠. 다시 한번 시작. 딴딴딴 셋, 넷. 그 다음 시작. 어려움이 있다. 골반 U자 왼쪽으로 시작. 라도 그 다음에 반대 이를 가, 어, 야, 따. 그 다음 바로 셋, 넷. 다 가볍게 해주시면 됩니다. 어, 잘하셨어요.
너를 나만의 여자로 만들겠다는 꿈이 생긴 거야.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룰 거야. 널 내가 좋아했던 소중했던 내 꿈은 우리 아빠 좋아하던 대통령. 응, 그 꿈이 나와 같은 친구 있었지만 난 좋아. 꿈이 대통령이 게 나의 꿈을 위해 공부 많이 많이 했지. 대통령 사진까지 걸어놨지. 그런데 너를 처음 본 순간 내 꿈은 확 바뀌었어. 처음 너를 보는 순간 나는 알게 됐지. 내가 찾던 꿈이라는 걸.
Jump around, jump around, jump around now. Jump up, jump up and get down.
처음 널 본 그 느낌이 나의 모든 것을 바꾸기에 충분했었지. 이제 나에게 주어진 새로운 꿈만 간직하고 싶어. 너를 위해서만 몰두하며 살아가고 싶어. 너를 나만의 여자로 만들겠다는 꿈이 생긴 거야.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룰 거야. 이룰 거야.